네오 메카.
이비에스 로봇파워 배틀 제왕전 렛츠 하이킥 대 네오메카.
경기 시작합니다. 자, 그렇죠.
자, 정면 대결!
자, 레츠 하이킥 언제나 그랬듯이 자, 시작과 함께 이렇게 거세게 몰아붙이는 게 레츠 하이킥의 또
아, 근데 살짝 피했어요.
주, 그렇죠.
매력 아니겠어요?
예전에 보면은 백러시의 결전에서도 전혀
네.
그렇죠.
주저없이 달려들어서 그
자, 지금 그러다 보니까 지금 어, 네오메카도 지금 그 수직 디스크를 지금 이제서야 이제서야 가동이 되기
가동을 했습니다.
네.
시작했어요.
하지만 네오메카 팀이 굉장히 조종실 좋다는 게요. 방금 전 상황에서도 전면으로 딱 달려들 때 살짝 피했잖아요.
자, 자,
어, 그 정도의 순발력 대단합니다.
네, 이렇게 해서 지금
자, 네오메카의 옆쪽.
어!
아, 자, 벙커.
함정이 열려져 있는 상황이었었어요,
네,
자,
벙커가요.
함정은 조심해야 되겠죠.
벙커 근처에서 조심해야죠.
아, 두 로봇 조종자들이 워낙 제동소리
자, 정면! 아! 자, 정면!
워낙 제동소리
아!
드디어 우려했던 상황이 벌어졌습니다.
자, 이렇게 되면 자, 우려했던 자, 지금 네오메카는 전복이 되면 다시 일어날 수 있는 능력은 어, 혼자서는 없죠.
별로 예, 없지요. 저렇게 되면은 그 하이킥이 가볍게 함정으로 몰아넣은 걸로 경기를 종료시킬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졌죠.
네, 지금 함정으로 밀어붙는데 계속해서 피하고 있어요.
자, 지금 그래도 자, 한쪽 바퀴가 아직 지면에 다 있기 때문에 자, 그래도 지금 레츠 하이킥이 원하는 곳으로 데리고 가기에는 좀 힘든 상황이에요. 자, 자,
아, 진짜 대단합니다.
함정이 아!
아, 살짝 피했어요.
저렇게 되면서 결국에는 사 연승, 드디어 사 연승의 고지를 넘는 팀이 나왔습니다.
자, 레츠 하이킥 결국 사 연승을 해내고 맙니다.
이비에스 로봇파워.